안녕하세요. 저는 큐브 교실이에요. 오늘은 큐브 맞추는 방법을 알기 전에 왜 오른손 공식과 왼손 공식을 배우는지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른손 공식과 왼손 공식은 다음 큐브 맞추는 영상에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제 오른손 공식을 배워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3층을 오른손 검지로 밀어서 왼쪽으로 보내줍니다. 두 번째로 큐브의 오른쪽 옆면을 위로 한번 올려줍니다. 세 번째로 큐브의 3층을 왼손의 검지로 밀어서 오른쪽으로 보냅니다. 마지막으로 큐브의 오른쪽 옆면을 아래로 한번 내려줍니다. 다음으로 왼손 공식을 배워보겠습니다. 왼손 공식은 오른손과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선 첫 번째로 큐브 3층을 왼손 검지로 밀어서 오른쪽으로 보내줍니다. 두 번째로 큐브의 왼쪽 옆면을 위로 한번 올려줍니다. 세 번째로 큐브의 3층을 오른손 검지로 밀어서 왼쪽으로 보냅니다. 마지막으로 큐브의 왼쪽 옆면을 아래로 한번 내려줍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큐브 맞추는 방법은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른손 공식과 왼손 공식을 많이 연습해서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